아, 진짜.
얘 내가 이기겠다.
아, 그린이 이겼네.
그 상태 간다.
걔만 안 살았으면 되는데.
땅.
아니, 진짜 세다. 나 진짜 세다. 실제로 이거 뭐임?
잠시만. 스웨인이 대박이네. 스웨인이 개사기네.
다리우스. 다리우스.
레벨업하고 다리우스 나오면 끝이네.
한 판 더?
뭐야, 뭐 있나? 다리우스 여기 있음?
그 상태! 그 상태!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오실래요?
아, 나 1등이야, 나 1등이야.
한 판 더 하실래요?
근데 1등임.
아, 씨발, 1등이야.
아, 나가면 돼요?
나갔어요?
뚱뚱해서 밖으로 안 나가요.
나간 건가?
<laughs> 아니 안 되면 저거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나가졌어, 나가졌어.
용의 발톱 먹으면 돼요. 용의 발톱.
빨리 굴러, 이 새끼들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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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.
어.
어, 된다, 된다, 이거 된다, 이거 된다, 이거 된다.
어 잠깐만.
아, 저 뭐야.
<laughs>
아, 저 뭐야. 미친놈아. 저 소시지 뒤질래요, 진짜. 확 대쳐버릴라, 그냥.
예? 레벨업 치고
갑니다요.
reroll. 아 저 넣고 저거 다리우스 넣고
다리우스 넣고, 이거 어디다.
천천히 reroll. 돌리죠 천천히. 그 상태 하나만 더 찾으면 또 5코스트 다 사봐요. 5코스트 사. 네, 사고 돌리고 사고 또 사고 돌리고. 아이 아지르 사요.
아지르?
네, 사요. 사서 쟤랑 바꿔야 되는데.
누구랑?
그 뱀 옆에 있는 애 있잖아요. 뱀 옆에 있는 애.
얘요? 아, 얘.
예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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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얘 팔게요.
네, 이제 봐야 되니까 팔아야 돼요.
새로 나온다.
어? 너 녹서스 판 거 같은데, 방금?
아님, 아님. 맨 왼쪽에 있는 거.
방금 녹서스 팔았어요.
어, 잠깐만. 제 아트록스 저 녹서스예요? 맨 왼쪽에.
아까 얘 여기 있던 노랑이가 녹서스였어요. 얘는 팔게요.
아, 노랑이가 뭐지? 녹서스가?
아, 좆됐다. 나 녹서스 팔았다. 씨.
아, 괜찮음. 님 어차피 맞춰져 있음.
얘 뭐야, 근데?
다리우스 하나 더 나왔고 그다음에 저거 바꿔줘요.
아,
바꿔주고
뭘요? 얘랑 얘?
저거 예, 걔랑 걔 바꾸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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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.
응.
그다음에 쟨 팔고 템 넣어줘야죠 이제 아지르한테.
뭘요?
아까 뭐였지? 기억이 안 나는데? 아, 그 지팡이랑 곡궁 아니에요? 맞네.
이거 왜 이렇게 안 때려지냐? 어우.
Reroll?
아,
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. 심심하면 해요.
안 돼.
5코스트 사는 이유가 뭐냐면요. 같은 코스트 애들 사면은
아, 씨.
응.
산 거 애들이 나올 확률이 줄어요.
아, 뒤졌다, 이거.
가지고 있는 거.
아, 난 죽었다, 이거.
근데 다리우스 어디 있지, 나한테? 나 죽었어요?
네?
네.
아니요. 그냥 개 패는데요 그냥.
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또 줄 템이 없나? 장갑이랑, 장갑 두 개랑, 이건 뭐지?
어,
아, 아, 아.
어, 이거 뭘까?
걔도 주지 않았어요 방금? 걔 방금 들어가지 않았음?
아, 살려줘, 살려줘.
안 들어갔어요.
아, 그래요?
장갑 두 개랑 대검 하나.
돌릴게요.
돌려, 돌려.
일로 와, 일로 와, 씨.
오른쪽 사고 5코스트랑 4코스트 사고
어?
그것도 사고.
이거 사.
오 걔네 녹서스 걔예요. 걔.
이 아까 얘가 팔아버렸어요.
누구랑 바꿔야 됨 근데?
응? 몰라, 일단 사, 일단 사.
아 사 누구랑 바꿔야
뭐야, 뭐야.
어? 개뿔.
Thank you.
어?
어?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때려지냐?
<laughs>
개미쳤다, 그냥.
아, 난 맞았다. 아, 나 왜 이렇게 못 때려.
이게 더 이상 바꿀 수가 없음, 맞죠?
네. 그 팔아요. 다른 거 녹서스 아닌 애들.
아, 혹시 모르니까 일단 그냥 팔고.
걔를 팔고.
아이고, 아이고.
<clears throat> 뭐랑 바꿔줘야 되지 근데?
미쳤는데? 내 애들한테 미안해지, 이거.
안 돼.
저 모데카이저랑 바꿔주는 거 어때요?
1대1이에요.
안 돼.
아니면
안 돼.
왜요?
예.
안 돼.
아예 걔를 예예 모데카이저랑.
아, 오케이, 바꿔도 되겠다.
어떤 Not bad.
팔게요.
예.
그리고 슈리마 넣고.
뭐 저기 또 뭐 나왔는데?
아, 잠깐만. 나 조졌다, 이거.
아, 살 수 있어요.
아, 나 때렸어.
아, 이건 죽었다.
심심하면 reroll 돌려요. 돈 쓸데 없잖아 이제.
아, 개빡세네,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, 이거.
오!
뭔지 모르고 일단 더. 어? 아니, 이 판이 그냥 미친 판임.
어? <gasps> 아. 아 근데 이거 잘하면 질 수도?
이 판이 그냥 레전드임. 아님, 절대 안 돼.
아, 나 계속 처맞기만 하네, 이거.
뭐야?
큰일 났다.
왜냐? 나는 아지르가 나왔다.
그것도 템일 텐데.
뭐 할까요, 이거?
아찔한데 주거나 탱템 주거나 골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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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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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뭐예요? 이거예요?
아니, 아니. 맨 왼쪽에 있는 거나 네 번째 있는 거예요. 아 그거 아지르 템이에요 그거는.
이거 아지르예요?
예.
아지르 누구더라? 인가?
비둘기. 예.
돌릴게요. 얘 사야 되나?
사고 돌려도 되고.
나 뭐 찾고 있는 거지, 근데? <laughs> 기억도 안 나.
아,
너무 다 나와버려서.
걔요? 예 그거 저거 어 걔.
어머, 세상에. 저 돈 안 쓸게요, 이제 그냥.
<laughs> 그리고 템 아무 그거 뭐지? 저 장갑 2 개 아무한테나 넣어줘요.
얘 줘야겠다, 그냥. 듬직하다, 얘.
<laughs> 어 나왔다. 저거 넣어줘야 돼.
아,
얘 줘요?
아 나중에 넣어줘야 돼.
아, 아,
지금 안 될 거예요.
아.
아니, 그냥 미친 판임, 이건. 맞죠?
오! <laughs>
왜 미친 판이야? 이렇게 셀 순 없어.
와 시원하네.
아, 이렇게 셀 순 없어, 진짜. 말이 됨?
와 진짜 그냥 개 시원하네.
새끼들, 저 새끼들, 저기서 저것만 쏜다.
그니까.
나쁜 자식들.
돈도 넘쳐나, 심지어.
저거 장갑 넣어봐요 아무한테나. 뭔지 봐봐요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걔는 안 들어갈 거임.
아, 아, 아.
예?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넣어봐봐요.
아니, 이거 진짜 운빨 미쳤다.
아 걔는 안 되나 보다.
저기도 오래 못.
어 템 아예 없는 애한테 줘야 되나?
네, 저 못 버틴다, 못 버틴다, 못 버틴다, 못 버틴다.
어 템 아예 없는 애한테. 다리 어 걔 그렇게 돼요.
아, 올라 왔다, 왔다, 왔다.
템이 생겨요 2 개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운빨 미친 게임, 이건.
아, 이거 죽었네. 아.
돌려요. 계속 그냥 돌렸어.
그 쇼핑이나 해볼까, 좀?
아.
<laughs>
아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쇼핑 좀 할게요.
어 나왔다.
음.
버려, 버려, 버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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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네, 아이, 와, 씨.
음.
아, 맞다.
올 때마다 게임 끝나겠네. 어? 실로 나온 거 봤음?
아, 진짜.
아니, 미친 게임이야, 이거.
미친 자식들 저거.
미친 운빨.
다 죽어라.